두 번째 보시면 자, she asked he. 그는 그녀에게 질문했습니다. If she could read it for him. 그녀가 그것을 읽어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직접 앞으로 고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고치면 더 힘들긴 하죠. He said to her. 앞에 거는 여기까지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상관없는데 중요한 건 이제 따옴표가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시제는 앞에 시제 과거 쓴 걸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뒤 시제는 뭘 쓸 수 있다는 거? 이거는 can으로 바꿔야 과거로 바뀌었습니까? 읽어줄 수 있는지 당신이 어떻습니까? 나를 위해서, 그렇죠? 그녀가 따옴표 안에 she가 나왔다는 것은 뭐 하는 겁니까? 그죠? 듣는 사람이니까 you라는 거죠. 당신이 나한테 그것을 읽어줄 수 있는지. Can you read it? 써놓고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죠? 누굴 위해서? For 다음에 지금 보니까 him을 쓴 걸 봐서 어떻습니까? 듣는 사람이니까, 말하는 사람이니까 어떻습니까? 나를 써야죠. Me.
음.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고칠 때 뭘로 고칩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고칠 때 고칠 때 읽어줄 수 있겠습니까? 할 때 said to는 ask로 고치고 그 다음 의문사가 없으니까 if나 whether를 쓰면 되고 asked her 쓴 다음에 어떻습니까? if나 whether 쓰면 되고 그 다음부터 시제 보니까 현재니까 과거 쓰면 되고 그래서 can은 could로 바뀌는 거고 따옴표는 you니까 어떻습니까? she가 되는 거고 she could read it. For 다음에 뭘 쓰겠습니까? 그죠? I, me니까 어떻습니까? 따옴표 안에 I는 어떻습니까? 말하는 사람이니까 뭘 씁니까? him을 쓰는 거죠. 됐나요? 이렇게 고치는 거죠. 됐죠? 이렇게 고쳐보는 겁니다. 됐나요?
네, sir.
따옴표 있는 것들, 요 고치는 것들 두 개 연습해 보시기 바라고 만들어진 거 가지고 혹시 시험에서는 주관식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진짜 만들어 봐야 되는 거고 이 연습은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일단은 따옴표가 생각해 보라고요. 첫 번째는 따 어때? 의문사가 있나 없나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혹시 대명사 부분에서 내가 조심할 것이 있는지. 알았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또 시제 이렇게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습니까? 앞뒤 바꿔주면 됩니다. 따옴표 고치는 건 쉽죠. 해리스는 어떻습니까? 음악가에게 말했습니다. Try it. 그렇죠? 명령문 나왔으니까 명령문은 told 목적어 to부정사 됐습니까? 이상 없죠? tell 목적어 to부정사니까 그냥 쓰면 돼요. 그렇죠? 음악가들에게 다시 한번 해보라고 다시 해봐라고 말했습니다. 뜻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었습니다. 됐죠? 똑같아요 이제. 만약에 직설법이 나오면 she said 다음에 I will 직설법이 나옵니다. 직설법 나오면 그냥 이때는 그대로 고치면 됩니다. She said는 said로 고치면 돼요. 그 다음 어떻습니까? 그는 말했습니다. 누구한테 말했습니까? That. 그 다음에 따옴표 I, 그 따옴표 아니라 따옴표에 I니까 뭘 쓰겠습니까? 그녀가 되죠. She. will은 앞에 동사 과거니까 would로 고치는 거고. 그대로 고치면 됩니다. Would travel to Spain this year. This year는 that year, 그 해.
That year.
That year로 바뀌는 거고요. That year만 조심하면 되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연습할게요, 선생님이.
Yes, sir.
This year 혹은 여기 here가 나오면 뭘로 고친지 아세요? 여기는 there로 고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부사 고치는 것 나중에 연습할 테니까 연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고쳐볼까요? 밑에 거. Rachel Carson of Town News was interviewing Mayor, 시장인 페드릭 존스를 어떻습니까? 그렇죠? 인터뷰하고 있었습니다. Concerning 뭐에 대해서? Upcoming celebration. 다가올 어떻습니까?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어때? 곧 있을 어떤 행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She said, 그렇죠? 그녀는 mayor에게 말했습니다. Can your Rose Fair be held? 어, 당신의 그 Rose Fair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개최될 것 같습니까? 라고 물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said to는 뭘로 고치고?
If 아,
ask로 고치고. 그렇죠? 일단 ask로 고치고. 됐어요. 그렇죠? 그녀는 질문했어. 누구한테? 시장에 the mayor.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보니까 자, 의문사가 없으니까 뭘 씁니까? if나 해서 쓰면 되겠죠? if 쓰면 되고요. 주어는 어떻습니까? You Rose Fair, Rose Fair.
The
You는 그냥 어때요? 호칭이고요. Rose Fair가 주어고요.
Rose Fair.
Rose Fair가 주어고 동사 옵니다. 이제 동사가 지금 뭐였습니까? 지금 나왔듯이 can이 나왔으니까 앞에 동사가 과거이기 때문에 can은 뭘로 고친다?
Be held. Can be
could로 고친다.
could be held.
Could be held.
Could be held that year.
쓰면 되죠. This year 를 that year로 고치는 거고 됐죠? 이상 없네요. 그죠?
Yeah, man.
이상 없죠 이거?
네.
이상무.
오케이, 좋아요. On hearing 그 말을 듣자마자 mayor는 말했습니다. Yes, he told the reporter to come closer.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걸 따옴표로 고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He said
아,
어, 뭐야?
to. He said to reporter 쓰고 이게 to 쓰니까 명령문이죠. 그냥 명령문이니까 come closer 쓰면 되지 않습니까?
come closer.
됐죠?
Yeah, man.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이상 없죠?
Yeah, man.
이렇게 고치시면
쌤, could의 현재 완료는 과거 완료는 뭐예요?
could 과거는 없습니다. can은 could로, could는 can으로, 현재에서 과거로, 과거에서 현재로.
그럼 따옴표 안에 could가 있으면 어떡해요?
어?
따옴표 안에 could가 있으면 어떡해요?
그대로 써야지.
따옴표 안에 could가 있으면 어, 그대로 쓰면 됩니다.
네.
어, 그건 공손한 표현이지 시제 뜻이 아니니까. 따옴표 안에 could는 그런 뜻입니다. 됐습니까?
네.
따옴표 안에 could는 공손한 표현이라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잠깐 쉬었다 이제.